해녀들은 참을 수 있는 숨의 길이에 따라서 계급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 분가량 숨을 참을 수 있고 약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까지 내려가서 물질을 할 수 있는 해녀들을 상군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의 깊이에서 숨을 참고 물질을 할 수 있는 해녀들을 중군이라고 하고요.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의 바다에서 숨을 참고 물질을 할 수 있는 해녀들은 하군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초보 해녀들은 뭐라고 부를까요? 초보 해녀는 똥군이라고 한답니다. 이 미터 정도 되는 아주 얕은 바다에서 물질을 하게 되죠. 이처럼 해녀들은 참을 수 있는 숨의 길이에 따라 계급이 정해지는데요. 그래서 상군이 물질하는 바다와 중군과 하군이 물질하는 영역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. 서로의 영역은 침범할 수 없게 되어 있죠. 하지만 그 속에서도 해녀들 사이에 훈훈한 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상군 해녀들은 애기 해녀를 위해서 전복이나 소라를 슬쩍 넣어줍니다. 이걸 개석이라고 하죠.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든 고령의 해녀들은 상군 출신이라고 하더라도 물속 깊이 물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얕은 바다에 쉽게 물질을 하실 수 있도록 할망바당을 마련해 줍니다. 이렇게 해녀 공동체는 그 속에 철저한 질서가 있지만 또 이런 훈훈한 미덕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애기 해녀와 고령의 해녀를 위한 응원과 격려라고 볼 수 있겠죠. 이처럼 해녀 공동체는 철저한 질서와 규칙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그 속에 훈훈한 정과 미덕을 품고 있습니다. 해녀 공동체 사이에 이런 규칙이 만들어진 것은 해녀들 사이에 바다는 골고루 나누어야 된다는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.